네, 안녕하세요. 타소니아입니다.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는 거는 되게 오랜만이네요. 몬헌 공략 거의 1년 만인 것 같아요. 잘들 지내셨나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클러치 클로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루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커스텀이라든가 그런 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러치 클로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몬헌 아이스본에서 몬스터들이 육질이 되게 더러워졌어요. 거기다 추가로 약점 특효가 너프가 됐습니다. 약점 특효가 원래 3레벨에 50%의 회심률을 주던 게 30%로 내려가는 대신에 이 클로 공격을 이용해서 상처를 냈을 때 20%가 추가돼서 총 50%를 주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써있기로는 약점 특효 효과가 클로 상처죠. 그러니까 다르게 말하면 이 약점 특효를 여러분들이 안 가져갔으면 클로 공격을 해서 상처를 내더라도 이 회심률을 올려주지 않는다는 말인 것 같아요. 이건 딱히 실험은 해보지 않았어요. 약특은 보통 3레벨은 다 챙기기 때문에 굳이 실험은 해보지 않았지만 왠지 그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클로가 플러스 알파가 돼야 되는데 거의 강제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귀찮기도 하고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클로 공격을 하면은 약점 그 상처를 내서 육질을 연하게 내고 약특 효과를 더 올리는 거 말고도 벽궁이 가능하거든요. 머리에 올라타서 벽궁을 하게 되는데 그게 또 조건이 있어요. 뭐 분노 상태가 아니어야 되고 뭐 그런 그 slinger를 장착을 하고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이 정도로 되면은 클러치 클로가 뭔지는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모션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모션은 뭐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조준 버튼을 누르고 동그라미 버튼을 누르게 되면 클로가 발사가 되고 이게 몬스터한테 맞게 되면은 이 녀석한테 올라타게 됩니다. 뭐 다른 근거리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 상태, 발도 상태에서도 조준 누르고 그냥 L2 누르고 바로 동그라미 누르면 나가던데, 활 같은 경우에는 이게 활이나 라보 같은 경우에는 특수기술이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활 같은 경우에는 R스틱, 오른쪽 R스틱을 한번 눌러줘야 이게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잘 안 바뀌어가지고 키가 씹을 때가 많아서 좀 거슬려요. 그럼 이 상태에서 타게 되면은 동그라미 버튼으로 몬스터 머리를 올라탔을 때 동그라미 버튼으로 방향전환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세모 공격으로 상처 내기, 클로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 동그라미 공격에도 상처치가 들어있고요. 세모 공격에도 상처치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방금 이 클로 공격, 세모 공격을 하게 되면은 창창창 치는 거 하게 되면은 slinger를 떨궈요. 이 slinger를 먹고서 뭐 이거는 뭐 톡톡 결정도 괜찮고 아니면 뭐 돌멩이 같은 것도 다 가능해요. 올라타서 R2로 누르게 되면은 전탄 발사라는 기능이 나가고, 몬스터가 만약에 벽 쪽으로 달려가게 되면 몬스터 머리가 벽 쪽에 있었다 하면은 벽궁이 되면서 대경직이 오게 됩니다. 이 방향전환과 전탄 발사 같은 경우에는 둘 다 몬스터가 분노 상태가 아니고 머리에 타고 있을 때 가능한 기술이고요. 분노와 비분노 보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으로 아주 중요한 상처치와 분노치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 분노하는 거와 비분노 상태를 보는 방법은 이따가 예시 영상에서 약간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과 함께. 상처치와 분노치, 왼쪽에 표를 하나 띄워드리자면 이렇게 있죠? 동그라미가 방향전환, 세모가 클로, R2가 전탄 발사, 슬링어를 갖고 있을 때 상처치를 먼저 보자면 방향전환은 상처가 20, 그 다음에 분노가 25가 쌓이고요. 클로 공격, 창창창은 상처가 50, 분노가 0, 전탄 발사는 상처가 0, 분노가 50. 분노나 그 상처 나는 거나 둘 다 마찬가지로 100이라는 게이지가 풀 게이지가 되게 되면은 효과가 발동하게 되고요. 이 상처치와 분노치를 잘 봐가지고 내가 얘를 벽궁을 처음에 분노를 안 시키고 두 번 넣을지, 아니면은 한 번 타가지고 상처를 내면서 분노를 바로 만들지, 아니면 아예 그냥 분노를 안 시키고 몬스터 분노 안 시킨 상태로 상처만 계속 내면서 계속 팰지, 요거를 결정하게 되는 거예요. 분노를 시키는 조건이 두 가지가 된 거죠. 클로 공격에 쌓여있는 분노 게이지로 인한 분노, 그거랑 아니면 몬스터 피통을 까가지고 데미지 누적으로 인한 분노, 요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둘 다 신경을 써줘야 되는 약간 좀 어려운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근데 설명을 이해할 수 있게 좀 잘 드릴게요. 자, 그럼 왼쪽에 표를 보면서 좀 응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많이 쓰는 게 만나자마자 벽궁을 넣고 그 다음에 패다가 일어나면은 방향전환 한번 넣고 벽궁을 넣는 이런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만나자마자 그냥 바로 타가지고 클로 공격 3번, 그러니까 방향전환 3번이죠. 대가리 돌리는 거, 대가리에 타서 머리를 3번 돌려서 분노 75와 상처 60을 만든 다음에 바로 그냥 클로 공격, 분노 0과 상처 50을 주는 클로 공격을 해서 분노는 안 시키고 상처를 바로 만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그냥 만나서 클로 공격만 두 번 넣어가지고 분노치 하나도 안 썼고 계속 클로만 쌓는 게 있어요. 상처만 계속 낳는 거. 이런 식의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거는 이제 몬스터가 어그로가 안 끌렸을 때, 처음 만났을 때 몬스터 어그로 안 끌려있죠? 잘 가서 조심조심 가서 이렇게 벽 같은 데 맞추면은 이제 몬스터가 머리를 돌리겠죠? 그 다음에 부동복장이나 아니면 귀무아개를 띄워서 애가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올라타면 소리를 지르기 때문에 부동복장 같은 걸 입고서 올라타서 포효를 씹고 바로 전탄 발사 해서 분노 50과 대경직을 넣고요. 막 패다가 또 슬링어 같은 거 주워서 또 올라타는 거예요. 올라타서 어차피 분노를 하게 돼요. 여기서 전탄 발사 한번 더 하면 어차피 분노가 100이 되기 때문에 방향전환 한번 해서 벽궁을 넣어주면 좋겠죠? 만약에 방향전환을 했는데 애가 벽궁각이 안 나온다면 방향전환을 안 하는 게 맞고, 방향전환을 하는데 애가 벽궁각이 나온다 싶으면은 방향전환을 하는 게 이득이에요. 왜냐면 방향전환에 어차피 분노할 거기 때문에 클로 공격을, 클로 그 상처치를 20이라도 더 넣고 벽공을 넣는 게 이득이겠죠. 그 다음에 애가 발버둥 치고 있을 거예요. 벽공을 넣었다면. 그럼 올라타서 클로 이 방향전환을 두 번 넣고 클로 공격을 하고 나오면 총 방향전환 3번에 클로 공격 한 번을 했기 때문에 110의 누적이 돼서 상처가 나게 됩니다. 분노는 역시나 한 상태고요. 요런 식으로 상처를 내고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냥 뭐 바로 상처 내고 싶지 않다, 그냥 나는 별 상관없다 하시면 그냥 패도 되고요. 이거는 무기마다 달라요. 그리고 경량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 클로 공격을 두 번을 해줘야 돼요. 두 번을 넣어줘야 상처가 나는데, 중량 무기, 뭐 대검이나 해머 같은 애들은 한 번만 이 긁기를 해주면, 클로 공격을 해주게 되면은 상처가 나게 됩니다. 경량 무기는 좀 이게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왼쪽에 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좀 되뇌이면서 들으시면은 아, 요게 상처치와 분노치가 이렇게 되는구나 듣다 보면은 익숙해질 거예요. 응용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분노와 비분노 상태도 보여드릴 거고요. 자, 영상 도움 주신 우리 버프바로 형님한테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중요한 클러치 경직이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 좀 복잡하죠? 새로운 시스템이라.
클러치 경직이 뭐냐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소경직이나 아니면 몬스터 부위 파괴를 통한 대경직 말고 애의 클러치 약점이라는 게 또 생겼어요. 예를 들자면 버프바로 같은 경우에는 머리, 토비카가치나 얀자노프 같은 경우에는 꼬리가 그런데 뭐 티가렉스는 손, 이런 부위를 패다 보면은 애가 클러치 경직을 먹게 됩니다. 모션은 이따도 영상으로 보여드릴 거지만 고개를 약간 떨구고 침을 질질 흘려요. 근데 이 경직 시간이 이렇게 길지가 않고요. 클러치를 타게 되면 그 경직이 약간 더 늘어나서 클러치 긁고 내려온 다음에 한 번 더 좀 빠듯해요. 한 번 더 탈 수 있는 정도의 시간을 줍니다. 원래는 방치해두면 금방 끝나지만 클러치를 타면 조금 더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클러치를 잘 타주면 좋고, 이 상처 시스템이라는 게 제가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는데 상처가 나 있는 데를 또 올라타서 또 상처를 냈다고 해서 이게 유지 시간이 계속 길어지는 것 같지는 않아요. 대신에 상처를 낸 부위에 올라타서 상처를 한 번 더 클로우 공격을 하게 되면은 유지 시간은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경량 무기 같은 경우에는 두 번 타야 된다 그랬죠? 두 번 그 클로우 공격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이게 한 번 누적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상처가 끝나면은 내가 만약 그 전에 상처가 나 있는 상태에서 긁은 적이 있다, 클로우 공격을 한 적이 있다 하면은 얘 상처 그 지속 시간이 끝났더라도 한 번 더 올라타서 긁게 되면은 바로 전에 거 누적된 거 합쳐가지고 한 번만 더 타면 되는 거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클로우 공격 같은 경우에는 경량 무기는 클로우 두 번 긁어야 되고 중량 무기는 한 번만 긁으면 된다 그랬죠? 그럼 버프바로한테 한번 실험을 해볼게요. 클러치 경직이 어떤 모션인가, 토비카가치나 이런 걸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러치 경직 모션이나 그 부위까지 알아봤고요. 클러치 경직이 터지는 부위는 몬스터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머리를 아무리 쳐도 클러치 경직 모션이 안 뜨는 애들도 있고요. 얀자노프 같은 경우에는 꼬리, 그다음에 버프바로는 뭐 머리 이런 식으로 된다고 했죠. 이거는 몬스터를 많이 잡아보면서 이제 터득을 해야 될 것 같고 아직은 준비를 못했네요.
오늘 알아본 거는 이제 클러치 클로를 왜 써야 되는지 알아봤고, 그 다음에 상처 시스템과 분노 시스템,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그 게이지가 있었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좀 이렇게 전략을 짜는지 이것도 알려드렸고, 몬스터의 분노 상태와 비분노 상태를 보는 방법, 그 다음에 클러치 경직 모션과 클러치 경직을 유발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를 알아냈습니다. 상처는 90초 정도 유지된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상처는 제 경험상으로는 갱신은 계속 안 되지만 그 상처 게이지는 이렇게 킵을 해준다는 거. 그래서 경량무기 같은 경우에는 한번 중간에 쌓아뒀더라면 상처가 끝났더라도, 상처 지속 시간이 끝났더라도 한 번만 더 타게 되면 상처가 난다는 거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설명을 좀 제가 자세히 하는 편이에요. 이해를 확실히 시킬 자신도 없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가 너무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이해를 하기도 힘든 이 시스템 설명이라 설명을 자세히 하고 예시도 많이 들게 됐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활 방어구에 대한 영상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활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해를 잘 하셔서 잘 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타바 뿅.